제가 알기로는 아니에요.
저 오피스 한 개하고 집 여섯 채가 있거든요?
<laughs>
근데 더 이상 못 사, 못 사더라고요. 그리고 메코님한테 그냥 말해봤더니만 메코님은 뭐 본인은 집이 이십 채 있다고 더 살 수 있다고 그러시던데.
아, 원래는 집이 처음에는 세 채였어, 세 채.
음, 예, 예.
오피스 그런 거 나오기 전에 그냥 집만 세 채였는데 애들이 이거 업, 업데이트 하면서 다섯 채로 늘어난 거예요, 집이. 그게 다예요.
어, 지금 저 여섯, 여섯 채 샀어요.
그 다음에 뭐, 그니까 집만 다섯 채에다가 이제 오피스랑 창, 그, 뭐야, 모터사이클 클럽, 그거, 그거까지 해서 일곱 개지.
아, 맞다, 맞아.
순수 집은 다섯 채까지밖에 안 돼요.
모터사이클러는 뭐예요?
그거, 폭주족.
음.
클럽, 저기, 저기 같은 거, 아지트 같은 거 사는 거, 아지트.
아, 그 사서 거기다 또 차, 차를 거기, 거기도 보관할 수 있어요?
거기는 제가 알기로는 오토바이만.
아,
차도 돼, 차나, 차는 안 될 것 같은데? 오토바이면 될 것 같아요.
아, 진짜 오토바이 얘기 나올 때마다 생각나는데 그거 너무 사고 싶은데 못 찾겠어요.
어떤 거요?
그 왜 제가 저번에 말했던 그 영화에서 나왔던 그 오토바이. 그 아무래도 한정 판매인 것 같은데.
어?
그 왜 그 영화에서 게임처럼 오토바이 타고 선 쭉 그으면 상대 오토바이가 거기에 박으면 죽는 거 있잖아요.
그 뭐, 막 빛나는 거 말하는 거.
음, 음. 근데 그거 도심에서 탈 수 있게 나온 거 있잖아요. 아,
그 무슨 옷이랑 깔맞춤으로 빛나는 거 그거 말하는 것 같은데.
어, 어, 맞아, 맞아. 그 둥그란 오토바이. 그 기간제예요? 아니, 뭐 자꾸 헤드야.
그거 그 뭐야 무슨 그 그 딱 맵 나올 때
예,
그 오토바이 가지고 하는 그 맵이 있어요.
예.
게임. 그거 참가해야 돼요. 한번 해야지 그 열려요. 그 살 수 있어요.
아, 구매 조건이 있구나.
살 수 있어요. 네, 그거 한 판 참여해야지 돼요.
근데 구매 조건이 있어도 목록엔 대부분 목록엔 있고 구매 조건이 따로 적혀 있지 않아요? 어, 목록에도 어딜 찾아봐도 없길래
목록에 목록이 안 나와요. 그거를 성립을 해야지 그 생겨요.
까다롭네. 아, 나 에임 왜 이래?
진짜, 진짜 애새끼들 진짜 거의 뭐 컨트롤 누르는 게 틱장애 수준이에요. 틱장애 수준.
우리 슈터님 봤는데 어디 갔을까? 아! 아, 잠깐만, 오 남았어. <laughs> 아니, 뭔데?
이 맵은 진짜 이 사람이 하라고 만든 거지 이게. 그지 같은 맵 이거.
왜요? 아, 일 킬 더 하고 죽었다. 음. 아, 슈터님 샷- 샷발 어마무시하네.
네, 어마어마 지금 말리고 있어요 지금. 난 이 맵만 하면은 그렇게 게임이 안 돼요.
아, 눈 아파. 이 맵이 왜요?
맵이 뭐 숨을 데가 없어. 숨을 데가. 무조건 구석 아니면은 나가서 싸워야 되는데 무조건 사방면에 총을 날라오니까.
그건 약간 그건 있어요. 그건 느껴요.
새끼들 그냥 씨발 저 운만 좋아갖고 자리 가끔 운 개 좋아갖고 딱 나가 떨어지면 딸피 몇 명씩 주워먹는 새끼들 개새끼.
<laughs>
시간 안 나오면서 짜져 있어가지고. 외계 있는 일 등 저런 새끼들 저거.
응?
좆도 안 나오면서 그냥 기지에 싸돌아다니면서 이제 오는 새끼들 따먹는 새끼들.
어, 아, 뭐야? 미안해요. 나도 지금 살짝 그러고 몸살이고 있는데. <laughs> 아까 슈, 슈터님 지나갈 때 등 몇 대 두들겼는데.
진짜. 아, 얘들 약속이라도 하는데 똑같이 앉아대네 그냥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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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뭔데 피 사 남았어. 머리 빼꼼 한번 했는데. <laughs> 아, 진짜. 저 스나이퍼 하나 있나 보네.
아, 씨, 좀만 더 끌어갖고 그냥 수류탄에 죽을걸, 씨. 수류탄 딱 들어왔었는데, 외계인님 팀에서 나한테.
아, 하늘이 내 손을 들어줬네. 아니, 스, 스나이퍼 들고 이걸 라플한테 따요? 아, 심각하다 진짜. 나 방금 거의 대주, 대, 대준 것 같은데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살려줘요, 제발.
아, 아, 나 중복이 들고 왔어야 되는데.
<laughs> 아, 개 깜짝 놀랐네. 아, 서프라이즈도 아니고 진짜.
아, 진짜 찰나의 순간이네.
진짜 새끼들 뭐 컨트롤 없으면 게임 못하겠네 이것도.
아, 아, 나 진짜 폭 없는 방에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소원이야.
아, 폭전 폭전 없는 거.
음. 아, 나 에임, 에임 <laughs> 진짜. 에임이 그냥 상대를 비껴 맞추네. 잠깐만. 어. 고마워요, 슈터님. <laughs> 조준하고 있던 게 아니었는데.
아, 알바이 못 쓰겠어.
아, 역해가 슈터님만 있는 게 아니구나. 저거.
아, 족밥들이 그냥 씨, 네 명이서 김밥 마냥 한 줄로 썰리는 새끼들이 개깝치네 진짜.
그 중에 저 포함된 건 아니죠?
아니, 외계인님 아니에요. 오른쪽 갔을 때 네 명 다 따있어 나.
아, 방금 슈터님 잠깐 봤다가 누구한테 죽었더라? 아, 살려줘요, 제발! 아, 슈터님 아니네? 아, 저 역해 헷갈리는데, 저거. 아,
우리 팀 이 개쫄보 새끼들 가지를 않네, 가지를 않어. 아,
왜요? 아, 다들 열심히 오는데? 나름 오는 새끼들만 오긴 하는데.
아, 개달피에서 진짜 스콜피온으로 두 번 먹었네 킬 개이득이.
아, 잠깐만, 잠깐만!
<laughs> 이런 우연이.
아, 그러게요. 이런 우연이.
여기서 수류탄으로 지금 한 오 킬 먹은 것 같은데?
아, 그니까 나 솔직히 그 불스 수류탄으로 이렇게 수류탄 은근히 먹기가 종종 먹히네.